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무려 18년 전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근데 이솝빌리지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저를 알려주실 이솝빌리지 최고의 캐스트, 우리 나우주 캐스트님을 제가 소개해보겠습니다. 나스페이스, 어 예.
안녕하세요. 이솝빌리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나우주 캐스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복장이
정말 죄송한데 맞는 옷이 없어가지고 의상실 갔다가 여사님께 혼났습니다. 어디서 그 몸으로 이런 옷을 빌리려고 왔느냐. 그래서 너에게 줄 수 있는 옷은 이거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OJT를 받으러 제 기종으로 이동을 해볼 건데, 일단 릴리댄스라는 기종을 먼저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가시죠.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아메리카 지역에서는 근무 교대를 할 때 지적구호라는 게 있어요.
네. 지졌고, 예.
안전확인 좋아, 승용물 지시 좋아, 빈 디스크판 라바콘 확인 설치 확인 좋아, 빈 디스크판 라바콘 설치 확인 좋아.
안녕하세요.
한 자리에는 4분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개굴개굴 개굴개굴 친구들 안녕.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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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나는 이손마을. 이제 저희 릴리댄스 춤이 있어요. 개굴개굴 신난다 아기 개구리 호피처럼
아.
다 함께 입장 받아볼게요.
네. 네, 안쪽으로 천천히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좌석에 먼저 앉아주신 다음에는 앉아서만 계시면 저희가 잠시 후 문은 닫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아기 개구리가 열심히 문을 닫고 있습니다. 아기 개구리! 야! 자, 이제 멋진 주문곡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빙글빙글 샹샹 출발! 많다. 빙글빙글 샹샹 빙글빙글 샹샹. 여기까지였습니다. 손님들 안전한 하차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와우! <laughs> 네, 이곳은 에버랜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래퍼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에 날아갈 수 있는 모자 머리 벗고
네, 한번 확인할게요. 뒤로 움직이는 열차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면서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허키 달릴 준비 됐어?
나 준비 안 됐는데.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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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해주세요.
응, 나 준비됐어. 우리 깡충이 티미도 준비됐어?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 출발! 달려, 달려! 제가 저도 팀의 허키 열차 레이지 속으로 지금부터 바로 let's go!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렌트 시작!
신나고 즐거웠던 달리기 경주 여기까지였습니다. 바람에 날았던 나의 앞머리, 옆머리, 윗머리, 뒷머리, 구름나루까지 모두 다 꼭 정리하시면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가시는 곳 처음 만난 곳 반대쪽 오른쪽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 이렇게, 야 진짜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네요. 진짜 미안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까 보니까 우주캐스트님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 솔직히 옆에서 릴리댄스 배울 때도 너무 잘 배웠거든요.
<laughs>
진짜 너무나도 감사하고 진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진짜 에버랜드 역시 우리 캐스트분들은 너무 대단하다.
네. <laughs> 다음번에 또 오실 거죠? 아직 저기 플라잉 레스큐 남아있는데
혹시 다음번에도 제 사수로 계시는 건가요?
저는 이제 떠나야죠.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예, 즐겁습니다. 예, 고맙습니다.